축복의 비밀 하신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쏟듯 할지어다. 각 길 어귀에서 주려 기진한 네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아멘. 오늘은 기도라는 주제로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자녀를 위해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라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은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로 인해서 멸망을 당했고 남유다는 바벨론의 침공으로 멸망을 당하여 바벨론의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계속 경고했죠. 회개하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바벨론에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하고 계속 눈물 흘리면서 외쳤는데 그 남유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을 하는 자들의 그 말을 듣고 그들의 말을 따르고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멸망의 날에 결국은 바벨론의 침공을 당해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완전히 초토화되고 몽땅 포로로 끌려가는 엄청난 수모를 겪게 되었고 칠십 년간의 엄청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전쟁과 외적의 침입, 그런 가운데 있을 때 가장 힘든 것은 부녀자들입니다. 또한 자녀들입니다. 어린 자녀들. 그래서 그 어린 자녀들과 그런 부녀자들, 그런 어린 자녀들이 무수한 창상과 그런 가혹한 전쟁의 폐해를 받게 되죠. 남자들은 또 많이 죽기 때문에 고아들이 많이 생겨서 전쟁 고아들의 실상은 너무나 엄청난 고통입니다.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전쟁 얼마나 많이 생겼습니까? 그 전쟁 고아들이 겪은 그 고통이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고통이라는 겁니다. 그냥 평소의 고아도 상당히 어려운데 전쟁을 통해서 고아들은 먹을 거, 입을 거, 잘 거, 완전히 멸시와 핍박과 그런 모든 것에 완전히 노출되어서 끔찍한 일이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게 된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성경 말씀으로 정확하게 보게 되면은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십오 년간 생명을 연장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서 전쟁에 승리하여 엄청난 부를 축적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바벨론에서 신하들이 왔어요. 사신이 왔어요. 그 바벨론의 사신이 와서 그 바벨론에 온 사신은 뭘 보러 왔느냐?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생명이 연장되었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그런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을 그걸 보고 듣기를 원했는데 이 히스기야 왕이 거의 그 바벨론 그 사신들에게 자기 보물 창고를 다 열어줘가지고 자랑을 했습니다. 온갖 자랑을 했죠. 그래서 그 보물 창고를 다 보여주고 그걸 다 보고 간 그 바벨론 사신들이 결국은 바벨론 침공의 계획을 세우게 된 단초가 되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의 그 자기 자랑, 교만, 오만방자함, 그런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던 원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히스기야 왕이 그 자랑질을 통해서 그 바벨론 침공의 그 시작이 시작됐다면 므낫세, 그 후손인 므낫세 왕이 온갖 악행이 너무나 엄청났습니다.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고 실로 상상할 수 없는 제 전무후무한 아주 최악의 왕이었습니다. 그 므낫세의 그 악행 때문에 결국은 바벨론 침공이 실질적으로 일어나게 되었다. 그렇게 그 바벨론 침공 당함에 바벨론의 그 침략을 당할 수밖에 없는 원인이 대표적인 히스기야 왕과 므낫세의 악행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그런 여러 가지 환난과 시련과 민족적인 재난의 그 원인이 바로 민족의 그런 지도자급에 있는 자들의 그런 모든 타락과 하나님의 진노를 산 그 원인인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를 깨닫게 되면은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 세워진다는 거죠. 자, 열왕기하 제이십 장. 열왕기하 제이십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이 바벨론 사자입니다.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바벨론 사자였다는 거죠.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이게 바로 히스기야 왕의 자기 자랑이었습니다. 그 모든 교만함에, 하나님 은혜 보답지 못한 그 교만함에 죄값의 보응이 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후손들이 그 뭐 죄값의 보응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걸 이어받아서 므낫세의 그 악행이 완전히 이루어진 겁니다. 열왕기하 제이십사 장, 열왕기하 제이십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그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실 정도로 므낫세의 악행이 극에 달했다는 겁니다. 우상을 숭배해서 하나님 성전에 우상을 만들고 전 국토의 우상을 그런 온갖 우상을 다 만들어 우상 숭배 악행을 했고, 더군다나 무죄한 자의 피를 아주 흘려가지고 예루살렘에 그 피가 가득하게 했다라는 거죠. 무수히 많은 사람을 죽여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죄값의 보응으로 그런 모든 재앙이 오게 되었다. 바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었다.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는 또 자녀를 긍휼히 여김같이 불쌍히 여기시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말씀을 전해주시죠. 회개하고 돌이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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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편 백삼 편 십삼 절에 자녀를 긍휼히 여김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안 듣습니다. 참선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별을 못하는 겁니다. 자기 귀에 좋은 대로 자기 마음에 자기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기 때문에 그런 모든 진노의 그 원인이 되었던 것을 깨닫고 회개할 생각을 안 하고 그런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들의 말을 따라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핍박하고 오히려 조롱하고 멸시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의 선지자로서 그 모든 고통 가운데서 계속 외쳤던 선지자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긍휼히 여김같이 불쌍히 여기시고 회개하고 돌아오라라고 예레미야 선지자, 에스겔 선지자, 그런 무수한 선지자를 보내서 계속 깨닫게 하고 돌아오게 하는데 안 들어먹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죄값의 보응으로 심판받는 그들을 보면서 그 어린 자녀들이 그 고통 속에 몸부림칠 것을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눈물을 흘리시고 계시다를 깨달아야 됩니다. 예레미야 제십사 장, 예레미야 제십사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니 이는 처녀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라. 내가 들여나간 즉 칼에 죽은 자요 내가 성읍에 들어간 즉 기근으로 죽은 병든 자며 선자나 제사장이나 알지 땅으로 두루 다니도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눈물 흘리면서 자녀를 긍휼히 여김같이 불쌍히 여기시고 눈물을 흘리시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이런 거짓 예언을 하는 거짓 선지자와 그 예언을 받아들인 자는 함께 망합니다. 그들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시는 거죠. 예레미야 제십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십사 절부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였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거리 던짐을 당할 것인즉 그들을 장사할 자가 없을 것이요 그들의 아내와 아들과 딸이 그렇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니라. 그들이 지은 그 악이 쏟아져서 이런 고통을 당하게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긍휼히 여김같이 불쌍히 여기신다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스라엘 민족의 바빌론 칠십 년 포로 생활의 그 전쟁의 참상에서 그 엄청난 고통을 당하듯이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남아있습니다. 칠 년 대환란의 심판의 때도 남아있고 또한 혹 거기서 남았을지라도 진정 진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아니한다면 바로 불과 유황이 펄펄 끓는 지옥에서 영원토록 고통받는 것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초저녁에, 초저녁에, 밤 초경이라고 그러죠. 초저녁에 일어나 하나님 앞에 자녀를 위해서 마음을 물쏟듯 하여 부르짖어 손을 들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우리들이 어린 자녀들이, 우리들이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이 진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여 이리저리 방황하며 불과 유황으로 타는 지옥에서 고통받을 것을 생각한다면, 진짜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진짜 믿어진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리 자녀들이 지금 믿음으로 구원받고 거듭나지 못한 삶 속에서 저렇게 가다가 지옥에 갈 것이 뻔한 건데 그걸 깨닫고 있으면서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부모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밤낮으로 눈물을 그치지 아니하고 계신 것처럼 우리가 어린 자녀들을 위하여 우리 자녀들의 구원과 영생 복락으로 영혼의 생명을 위하여 초저녁에 초저녁에 일어나 교회에 나가 교회에 나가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마음을 물쏟듯 해야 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눈물 흘려. 밥이 넘어갑니까? 잠이 옵니까? 내가 사랑하는 이 자녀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지옥에서 고통받을 것을 그게 생각하는, 그게 안 믿어진다면 안 믿는 불신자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안 믿어지는데 뭐 전혀 상관이 없죠. 천국과 지옥에 대한 그런 믿음 자체가 없는 사람한테는 아무 얘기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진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믿는다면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자녀를 위해서 초저녁에 일어나 눈물 흘려 기도해야 되고 어떻게든 가르쳐야 됩니다. 신명기 제육 장 <clears throat> 신명기 제육 장 칠 절부터 구 절의 말씀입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가르쳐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부모로서 자녀에게 가르치는 최고의 방법은요, 아무리 말씀을 전해주고 기도하고 뭐 그 예배드리고 막 계속 아이들을 예배 인도하고 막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욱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아이들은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랍니다. 내가 아이들, 자녀들을 가르치려면 내가 본을 보여야 됩니다. 내가 가르치는 그 말씀에 내가 먼저 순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하는 걸 보고 자녀들은 그대로 따라한다는 겁니다. 음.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눈물 뿌려 기도하고 자녀를 가르쳐야 되는데 내가 행함으로 본을 보이면서 나를 따라오도록 가르쳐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행하면 완전히 개판 오 분 전이면서 자녀에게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는 것은 자녀를 오히려 엇나가게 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음. 교회에서는 경건한 척, 잘 믿는 척, 아주 온유하고 경건한 척 다 하다가 교회 밖에만 나오면, 집에 돌아오면 자녀들에 대한, 남편과 아내에 대한 그런 모든 악행을 서슴지 않고 자녀들이 다 봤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 자녀들이 교회에서 자기 아빠와 엄마가 하는 얘기를 믿겠습니까? 다 거짓말이고 위선이구나. 그래서 부모의 말을 안 듣죠. 부모는, 자녀는 부모의 열매입니다. 음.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고 가르쳐야 됩니다. 자녀를 위해서 초저녁에 일어나 마음을 물쏟듯 하여 부르짖어 손을 들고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녁에 교회가 주일에만 모일 때만 모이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항상 기도하는 사람으로 가득 차야 됩니다. 교회는 기도의 공동체입니다. 친교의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유람선이 아니에요. 구조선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구조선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하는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교회는 곳곳에서 소모임이든 어떤 예배든 뭐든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저녁에, 저녁에 저녁 식사 일찍 하시고 저녁에 티비 보지 말고 교회 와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특히 나의 사랑하는 자녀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실 때 자녀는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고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서 자녀를 양육하고 자녀를 가르쳐야 됩니다. 행함으로 본을 보이면서.
상상을 해보십시오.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가 지옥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걸 생각하면 정신이 벌쩍 날 겁니다. 그게 믿어지는, 그게 믿음을 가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게 믿어질 것이요. 그게 안 믿어진다면, 안 믿는 사람이라면 걱정 없이 잠 풀풀 자고 자녀들에 대한 걱정 하나도 없이 자녀들을 그냥 방치할 겁니다. 지멋대로 살다가 지옥 가라고. 그거보다 나쁜 놈들이 없습니다. 진정한 바로 우리의 자녀를 위하여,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를 위하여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